이 드럼스 히어로는 드럼을 정말 리얼리티처럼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첫 번째로 엘레나가 플레이할 게임은
노래는
노래는 Let Me Go. 와! 형아! 이 노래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너무 재미없는 거를 보여드리지 않기 위해서 fun mode랑 normal이랑 프로 모드가 나눠져 있는 거를 여기까지 깼어요. 보통 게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라, 어? 이거 아닌데. 음, 이렇게 lock이 걸려져 있습니다. 네. Fun mode, normal, 그리고 프로 모드 세 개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Let me go! 자, 프로 모드 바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힘들거든요. 보면서 웃지 않기. <clears throat> 보통 세팅은 이래요. 우주에 온 것 같지? 응. 약간 미래적이야. 타격감 이게 튕겨져 나가는 실제 물건을 치는 게 아니라 진동만 와서 따다다 따다다. 아! 아 놓쳤어! 아! 봤지? 박수 짝짝! 아! 아! <laughs> 아! 연습할 때마다 더 못해! Let me go. 엄청 어려워 생각보다.
신났어요?
에?
신났어?
아, 죽을 것 같아. 아, 잘해! Let me go. 아, 파르코. 봤지?
너무 신났대요.
<laughs> 아니에요. 땅쿵, 짜자쿵, 짜자쿵, 짜쿵, 짜자쿵, 짜. 와! 언니 멋있어요! 빨리 언니 멋있어요 해봐. 빨리!
난 아니겠지.
아! 아! Let me go! 빨리 하죠. 아! 어떡해! 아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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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으아! <laughs> 짜잔! 자, 마지막으로 난 점수를 봐야 되겠지? 아, 손에 땀나. 이거 하면은 팔뚝살이 정말 빠질 것 같다는 저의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어요. 어? 비야 나쁘지 않아. 미스가 스물세 개밖에 안 되네. Great! Perfect가 더 많아요. 봤죠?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칭찬해, 빨리.
멋있다.
멋있지? 완전 훌륭하지? 이게 아, 내가 헤드뱅잉은 여러분들이 어지러우실까봐 못했어요. 이게 막 길게 할 수 있을 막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 그리고 팔이 너무 아파. 아, 왠지 잘 안 보일 듯 이게 바뀌었구만. 자, 아까 앵글로 하나 쳐봤으니까 Drums Hero에서 하나 골라볼게요. 이거는, 아, 이거 클럽 노래 같지? 클럽 노래! 좋아? 클럽 노래 좋아?
별로 안 좋아요.
이게 디제이 맥스랑 되게 비슷한데 뚱뚱뚱뚱뚱뚱뚱뚱뚱땅 저 황금색 앞에 있는 거 맞춰서 그래야지 퍼펙트 나와요. 빰빰빰. 아, 클, 잘못 골랐다. 클럽에서는 이런 노래가 안 나오는데 좀 신나는 노래가 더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클럽 많이 가봤나 봐요.
<coughs> 뭐라고요?
네? 클럽 노래도 잘, 잘 알고.
누가?
누가, 누가 그랬더라?
누가?
지금 드럼 치시는 분.
아이, 누가 드럼을 쳐? 어, 팔!
역시 클럽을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아니라고요! 따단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으! 으아! 우와. 빰! 따따따따따딴딴. 여기다가 뒤에다가 electro 좀만 틀어주면 클럽 노래 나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빰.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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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쿵짝은 아닌 것 같은데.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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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빰빰빰빰빰빰빰빰빰. 헤이!
클럽 그만 다니래요. 입국,
아, 클럽 안 다녀라!
입국 컷, 입국 컷 당한다고.
클럽이 모임. 입국컵 나 절대 안 당하지. 나 가면 브이아이피로 가.
클럽,
<laughs> 아니야, 나 사실 안 가.
클럽 모른다 그러고 입국 컷도 알고.
<laughs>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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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
클럽 안 간답니다.
클럽이 모임.
이제 나이, 어.
뭐, 뭐 이상한 소리 하려고.
네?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오! 빰빰빰빰빰. 여기다가 이제, 어? 우리 일렉을 좀 섞자. 좀 섞어야 돼. 그래야 좀 재밌지. 아, 땀나. 아씨, 말하고 이거 하려니까. 으아! 난, 아! 이거 가사가 없네. 들었지, 박수 소리. 빰빰빰. 어, 이거 그래. 이음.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야! 어, 어, 놓칠 뻔. 빵! 따르딴! 이거 봐, 혼자 움직여. 우와! 놓쳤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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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를 던져라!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요?
따따따따따따따따.
너무 신났어.
이거 완전 잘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죠? 이게 쉬워 보이지? 이 형아가 진짜 어를 잘하는 거야. 따따따따따따따. 호야! 박수! 박수! 와!
와.